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영재 이건창의 한시 월야어 지상작을 감상하겠습니다. 이건창의 생애입니다. 조선 후기의 문신이고 시인입니다. 1866년에 별시문과에 급제했고 이때 나이가 15살이었습니다. 1874년 사절단을 따라서 청나라를 다녀옵니다. 서장관으로. 1877년에 충청 우도 암행어사를 했고요. 1894년 갑오경장 때 반대를 해서 은퇴하고 맙니다. 1898년에 47세에 세상을 떠납니다. 월야어 지상작, 달밤의 연못가에서. 이 시의 형식은 오원율시이고요. 주제는 달밤의 연못입니다. 시를 보겠습니다. 월호 불능숙 출문 임소당, 달빛은 아름답고 잠은 오지 않아 문을 나와서 작은 연못가에 섰네. 하화 적이진 유아 능문향, 연꽃은 쓸쓸하게 이미 시들었는데 오직 나만 향기를 맡을 수 있네. 풍취 하엽번 수저 일성출, 바람 불어 연잎이 뒤집어지니 물밑에서 별 하나가 나타나네. 아욕 수탐지 녹파 한침골, 내가 손으로 그 별 잡으려 하니 푸른 물결 차가움이 뼈까지 스며드네. 시를 한 줄 한 줄 보겠습니다. 월호 불능숙, 한자 뜻은 달을, 조울호, 안일불, 능할능, 잘숙. 해석은 달빛은 아름답고 잠은 오지 않아. 출문 임소당, 한자 뜻은 날출, 문문, 이말임, 작을소, 못땅. 해석은 문을 나와서 작은 연못가에 섰네. 하화 적이진, 한자 뜻은 연꽃하, 꽃화, 쓸쓸할 적, 이미 이, 다할진. 해석은 연꽃은 쓸쓸하게 이미 시들었는데. 유아 능문향, 한자 뜻은 오직 유, 나아, 능할 능, 맡을 문, 향기향. 해석은 오직 나만 향기를 맡을 수 있네. 풍치 하엽번, 한자 뜻은 바람풍, 불치, 연꽃하, 임엽, 뒤집을 번. 해석은 바람불어 연잎이 뒤집어지니.
수저 일성출, 한자 뜻은 물수, 밑저, 한일, 별성, 날출. 해석은 물 밑에서 별 하나가 나타나네. 아욕 수탐지, 한자 뜻은 나아, 하고자 할 욕, 손수, 잡을 탐, 갈지. 내가 손으로 그 별 잡으려 하니. 녹파 한침골, 한자 뜻은 푸를 녹, 물결파, 찬란, 스며들 침, 뼈골. 해석은 푸른 물결 차가움이 뼈까지 스며드네. 시 전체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월효불능숙 출문임소당. 달빛은 아름답고 잠은 오지 않아. 문을 나와서 작은 연못가에 섰네. 하화적이진 유아능문향. 연꽃은 쓸쓸하게 이미 시들었는데 오직 나만 향기를 맡을 수 있네. 풍취하엽번 수저일성출. 바람 불어 연잎이 뒤집어지니 물밑에서 별 하나가 나타나네. 아욕수탐지 녹파 한침골. 내가 손으로 그 별 잡으려 하니 푸른 물결 차가움이 뼈까지 스며드네.